워라밸이라는 단어는 초반에 이제 사업을 많이 꾸려나가는 그런 디자이너들한테는 적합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디자이너는 정말 주말에도 <laughs> 디자인을 생각해야 되고 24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 전까지도 계속 정말 생각이 나는 게 어쩔 수 없는 프로세스인 거거든요. 5년 동안 나는 정말 집중해서 해내고야 말겠다. 정말 미친 듯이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YNL 디자인의 대표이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이유나입니다. 저는 브랜딩 에이전시를 운영한 지는 지금 10년 차 되겠고요. 브랜드 디자이너와 기획자가 협력해서 통합적 크리에이티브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YNL 디자인의 대표 프로젝트 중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롯데 하이마트 메가스토어의 통합 비주얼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을 정립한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프라이어 세무법인에 대한 CI 개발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연세 라온 산부인과 라온 우먼스 클리닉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하이마트 메가스토어의 통합 비주얼 커뮤니케이션 디자인을 맡으면서 한 7개월 정도 디자인을 했던 경험이 있고요. 저희가 인테리어 디자인 팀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새로운 경험이라는 그런 브랜드 의미를 그 디자인 모티브에 담았어요. 근데 디자인 모티브가 그 아트 갤러리에서 미술에서 좀 영감을 얻어서 선과 이제 선이 만나면서 생겨나는 다른 컬러로 보여지는 그런 모티브를 좀 착안을 해서 그래픽 모티브가 탄생이 됐고, 그런 모티브들이 이제 인테리어에도 적용이 됐었던 사례이고, 외관이나 그리고 인테리어에 잘 브랜드 의미가 잘 담겨져 있어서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브랜딩이란 해결할 그 방안을 모색하는 것, 그게 브랜딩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각각의 브랜드가 갖고 있는 그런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브랜드에 대한 본질을 파악하고, 브랜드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 방향성을 올바르게 잡고 그 방향성을 가지고 시각적인 커뮤니케이션 설계하는 것, 그것이 브랜딩이라고 생각합니다. 리서치는 브랜드 디자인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과정이고요. 그 브랜드랑 연계되는 그런 타 브랜드에 대한 경쟁사에 대한 브랜드 분석을 되게 심도 있게 하는 편이에요. 실제로 그 브랜드에 방문해서 컨설팅도 받고, 약간 소비자의 개념으로 그래서 소비자인 척하고 어떤 제품이 가장 좋은지, 가장 인기가 많은지 뭐 그런 것도 굉장히 인사이트를 받으면서 좀 영감을 굉장히 많이 얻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뭐 매트리스 브랜드를 브랜딩 한다면 매트리스 위에 누워도 보고 느껴보고 오감으로 좀 이렇게 느껴보는 그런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리서치 과정에서 얻는 영감은 굉장히 차별성이 있다고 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굉장히 여행을 다니면서 브랜드에 관련된 그런 그 패키징이나 샘플들을 엄청 많이 챙겨왔던 것 같아요. 그 호텔 카드를 되게 수집했던 거가 있어요. 수집을 해서 그 카드에 있는 그 그래픽을 되게 좋아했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캐리어에 보면은 <laughs> 절반이 다 그 브랜드 샘플이었어요. 브랜드 경험을 어떻게 녹이는지 각 나라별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또 지켜보고 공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 샘플링을 수집하는 거, 그게 저만의 그 노하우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인재상은 좀 다양성을 가진 그런 디자이너를 좀 추구하는 편입니다. 근래 한 7, 8년 전부터 그 웹 디자이너가 브랜딩을 하고 그래픽 디자이너가 웹사이트를 개발하는 게 당연시 되는 그런 시대가 왔거든요. 시대의 흐름을 잘 간파할 수 있는 그런 인재상을 꼽고 있습니다. 저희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굉장히 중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업이랑 일을 할 때에는 굉장히 긴 호흡으로 가기 때문에 클라이언트가 뭘 원하는지 그 니즈에 대한 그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게 진짜 진정으로 무엇인지 그거를 좀 간파할 줄 아는 그런 스킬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스킬 안에는 이제 public speaking skill, 청중 앞에서 자기의 디자인을 심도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스킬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writing skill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디자인을 글로 쓸 수 있는 그런 스킬. 거기서 이제 설득력이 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차별성도 거기서 이제 도출해낼 수 있고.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중요한 것은 이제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이제 회사의 인터뷰를 보면은 왜 우리 회사를 선택하게 됐느냐 꼭 질문을 하는데, 정말 한 10명 중에 9명은 배우고 싶다 그 얘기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은 회사는 배우는 그런 칼리지나 학원은 아니거든요. 회사는 같이 서로 윈윈하면서 같은 비전을 바라보고 성장하는 그런 관계가 돼야 되는데, 마치 회사를 돈을 받고 배우면서 일한다고만 생각을 한다면 그 회사에 오래 다닐 수가 없어요. 1년 다니다가 아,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난 좀 배운 것 같다 이러고 나가시는 분들이 정말 있거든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오래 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할 때에는 본인만의 골을 세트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이 프로젝트로 나는 어워드를 타겠다, 그런 식으로 본인만의 골을 이제 숏 텀으로 이제 세트한다면 그 골을 성취했을 때 굉장한 희열과 성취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회사도 오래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같이 회사를 성장시켜 보겠다, 으쌰으쌰해서 이 회사를 키워보겠다라는 마음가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워라밸이라는 단어는 초반에 이제 사업을 만약에 꾸려나가는 그런 디자이너들한테는 적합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디자이너는 정말 주말에도 <laughs> 디자인을 생각해야 되고 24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 전까지도 계속 정말 생각이 나는 게 어쩔 수 없는 프로세스인 거거든요. 예를 들어 주말에도 디자인에 관련된 무언가를 한다든지 그러면서 계속 꾸준한 영감을 얻는 것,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워라밸을 하면은 성공의 그런 가도 자체가 굉장히 늦어진다고 생각해요. 5년 동안 나는 정말 집중해서 해내고야 말겠다, 정말 미친 듯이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막상 돈을 너무 쫓다 보면은 잃어버리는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이제 프로젝트를 선정할 때도 굉장히 이게 과연 가치가 있는 그런 브랜딩 디자인 프로젝트인지도 저희가 내부적으로도 검열을 하고, 일을 할 때 어느 정도는 행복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돈이 안 되는 프로젝트였어도 작품을 만들려고 되게 노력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디자인 스코프의 번외 작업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막 해드렸던 거죠. 제 포트폴리오에 담기기 때문에 퀄리티를 높이는 거에 굉장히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에 이제 사진을 잘 찍어서 내 포트폴리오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거기에 되게 집중을 했었고 잘 된 프로젝트를 보고 의뢰도 많이 오고 했기 때문에 초반에 성공 궤도로 올라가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정말 5년이고 10년이고 걸릴 수 있는 부분인데 한 프로젝트를 담당했을 때 집중하는 것, 포트폴리오 퀄리티 높이는 것, 그거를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점차 디자인 fee도 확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게 받을 수도 있고요. 은퇴는 안 할 것 같고 <laughs> 힘만 있다면 이제 끝까지 죽을 때까지 디자인을 하는 게 저의 큰 소망입니다.